안녕하세요. 사랑으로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렌탈 클리닉 신성현입니다. 오늘은 정수기 렌탈 잘 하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인 할인 프로모션 혜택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. 정수기 렌탈은 브랜드별로 또는 모델별로 매월 매 시즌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모션을 잘 이용하시면 몇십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렌탈료 할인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2023년 여름 시즌의 할인 프로모션 정보는 아래 영상 부분에 보기 좋게 정리해 두었습니다. 할인 프로모션이나 추가 혜택의 경우 첫 번째 렌탈료 할인 프로모션, 두 번째 무료 프로모션, 세 번째 결합 할인 프로모션, 네 번째 상품권 현금 지원 프로모션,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. 렌탈료 할인 프로모션은 렌탈 약정이 끝날 때까지 매달 할인된 렌탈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으로 보통 새로 출시된 제품이나 타사와 경쟁되는 인기 모델에서 많이 진행하는 편인데요. 매달 몇천 원씩 할인되기 때문에 렌탈 약정 기간 끝날 때까지 약 20만 원 정도로 추가로 할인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입니다. 대표적으로 코웨이 타사 보상 할인 프로모션이 있는데요. 기존 다른 회사 정수기를 쓰시는 중 코웨이 제품으로 변경하실 경우 매달 3,000원, 4,000원 추가로 렌탈 요금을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나가는 아이콘2 냉온 정수기 모델의 경우 신규 렌탈 요금은 33,900원, 타사 보상 할인 적용 시 30,660원으로 적용이 됩니다. 두 번째 렌탈료 무료 프로모션의 경우 렌탈료 3개월이나 길게는 4개월 정도 면제해주는 프로모션인데요. 보통 인기 있는 모델 위주로 3개월에서 4개월 렌탈료를 무료로 쓸 수 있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. 브랜드나 모델별로 차이는 있지만 보통 1년에 1회 정도 약정 기간 동안 나눠서 3, 4회 정도 렌탈료를 면제해주는 프로모션입니다. 대표적 인기 모델 코웨이 아이콘2 정수기는 3개월 무료 적용, 올 여름 시즌 가장 핫한 SK매직 송혜교 얼음 정수기는 4개월 무료 적용 가능합니다. 보통 렌탈료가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되니 해당 프로모션 기간에 렌탈하실 경우 적게는 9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 정도 꽤 큰 금액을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결합 할인 프로모션입니다. 같은 브랜드 제품을 두 가지 이상 렌탈하실 경우 렌탈료를 각각 매달 2, 3천원 추가로 할인해주는 프로모션인데요. 한 번에 여러 제품을 렌탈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당 브랜드 모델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결합 할인이 되는 제품으로 렌탈하시는 게 훨씬 이익이 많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가장 중요한 상품권 현금 지원 프로모션입니다. 현재 공식적으로 상품권 지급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 곳은 LG 퓨리케어 음성인식 정수기 모델인데요. 설치하고 한 달 뒤에 10만원 네이버 상품권을 LG 본사에서 직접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저희 렌탈 클리닉에서는 모든 고객님들께 상품권 및 추가 상금 지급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.
렌탈 프로모션의 경우 공개된 프로모션도 있지만 공개되지 않은 프로모션도 많이 있기 때문에 렌탈 신청 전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. 특히 제휴카드 추가 프로모션의 경우 공지가 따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챙겨 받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래도 나는 너무 복잡해서 알아보기 힘들다 하실 땐 저희 렌탈 클리닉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사랑으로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렌탈 클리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. I can't help myself.